안녕하세요. 황정관 트리오의 리더를 맡고 있는 황정관입니다. 이번에 부산에서 라이브 실황 녹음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공연의 내용은 6집 발매 공연이고요. 이번 6집은 마찬가지로 제가 많이 은혜 받았던 그 찬송가로 편곡하게 되었습니다. 찬송가에 담긴 그런 영적인 그 은혜들이 담아져 있기 때문에 멜로디를 모르셔도 또 그 속에서 연주되어지는 가운데 분명히 다윗이 수금을 탔을 때 그 사울의 악신이 떠났던 것처럼 저희의 찬송가 연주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절망에서 기쁨으로 또 좌절에서 소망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연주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제가 은혜 받았던 그 찬송가로 편곡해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번 6집 앨범에서 참여했던 우리 친구들은 늘 함께했던 그 건반의 오화평, 그리고 베이스의 이성찬, special guest featuring에서는 플룻의 박지은, 노래는 권세인이라는 친구가 함께했습니다. 이번에 6집 지금 라이브 실황 녹화도 그 친구들과 함께합니다. 그리고 special guest로 색소포니스트 조재신 씨가 또 이번에 함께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재밌고 다채롭게 좋은 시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뜻깊게 이렇게 부산에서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되어서 감회가 새롭고 기분 좋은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다채롭게 또 많은 것들 준비했으니까요. 좋은 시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많이 와주셔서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